안녕하십니까, 렘튜브입니다. 오래간만에 오늘 영상 하나 올리고자 합니다. 질문에 제가 답변 좀 하다가 요즘 그 이단들이나 물론 그 교회, 보수적인 교회에서도 한참 유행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. 제가 영상에 한번 7년 대환란 관련된 걸 올렸는데 그런 거는 없다고, 거기에 이제 목을 매는 많은 사람들이 있죠. 그런 사람들이 <laughs> 반대되는 글을 많이 올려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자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오늘은 그 다른 부분을 가지고 7년 대환란을 한번 볼 건데요. 왜 제가 7년 대환란 자체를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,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70일의 예언에서 마지막 한 세대를 전체 신약교회 7년으로 봅니다. 마지막 한 이레를. 근데 이걸 자꾸 일반 세대주의 그 계시록을 푸는 사람이나 그 계시록 푸는 사람들이 자꾸 말세 때, 아직 다가오지 않은 나중에 일어날 한 7년으로 봐요. 그러나 휴거하고 나서 7년이 나오고 거기에 이제 휴거 개념이 막 들어가고 하죠. 그렇게 하는데 그게 왜 잘못되었는가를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 첫째 시간인데 두 번째 시간, 세 번째 시간 뭐 조금 더 하면 조금 더 명확하게 될 겁니다. 자, 보도록 할게요. 우리가 그걸 보려면 그 다니엘서하고 계시록을 좀 봐야 되는데, 일단 한 다니엘서 7장하고 9장하고 여러분 그 계시록 13장에 있는 그 한 인격체가 나와요. 거기에 뭐가 나오냐면, 다니엘 7장은 그 다니엘이 이상 중에 본 걸 해석하는 거죠. 여러 가지 그 짐승들이 나오고 하는 흔히 많이 알려져 있는데, 그 중에서도 쭉 제가 이걸 다 읽지 않고 요약을 딱 해보면요, 그 밑에 보면 마지막에 그 로마 시대에 와서 열 뿔이 있고 또 다른 뿔이 나온다고 묘사가 되는데, 그 뿔은 왕이라고 묘사가 돼 있어요. 해석을 해줍니다. 해석을 해주고 다니엘서 7장에 보면 쭉 내려와서 요약을 하면, 자, 열 뿔이 있고 또 다른 뿔이 나와요. 그게 이제 그 연도를 따져보면 이제 로마 시대에 열 왕이 있고 또 다른 뿔은 열 왕 중에 세 왕을 누르고 나온 또 하나의 왕이죠. 그죠? 그래서 그 또 다른 뿔이 하나가 나오는데 열 뿔 중에 세 뿔이 빠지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재밌습니다. 묘사가 큰 말하는 입이 있습니다. 20장에 보시면, 그죠? 20장에 보면 큰 20절, 예, 죄송합니다. 7장 20절에 보시면 큰 말하는 입이 있죠.
자, 작은 뿔에 또 다른 뿔의 특징은 큰 말하는 입이 있어요. 그걸 쭉 해석을 해줍니다. 이 그 다니엘서 7장에서 그 또 다른 뿔에 대한 해석을 쭉 해주는데, 또 다른 뿔은 새 왕을 복종시키고 일어나는 한 왕이다. 마우스 보시면 새 한 왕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굉장히 중요한데 말로 지극히 높은 자를 대적합니다. 그 다음에 성도를 괴롭게 합니다. 때와 법을 변개합니다. 그 다음에 성도는 한 때와 두 때와 반때 동안 붙임 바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한 때와 두 때, 한 때가 1년이고 두 때가 2년이니까 총 3년이죠. 그러니까 반때에서 3년 반 동안 성도가 붙임 바 된다고 표현하죠. 또 다른 뿔이 그렇습니다. 또 다른 뿔이. 오늘은 또 다른 뿔에만 좀 중점을 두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또 다른 뿔이 3년 반 동안 성도가 붙임을 딱 되는 걸 우리가 보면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, 계시록에 13장에 일곱 머리 열 뿔에 대한 묘사가 나와요. 그 666의 인을 치는 그 사건 이전에 일곱 머리 열 뿔의 짐승이 나오거든요. 그 다음에 그 666 인을 치는 건 또 다른 뿔로 묘사되죠. 또 그러니까 그 새끼 양같이 두 뿔 가진 짐승으로 묘사가 되고, 계시록 13장에는 일곱 머리 열 뿔이 있고 그 밑에 또 새끼 양같이 두 뿔 가진 짐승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일곱 머리 열 뿔 위에 또 누가 딱 있냐면 용이 있죠. 자, 보십시오. 13장 4절에 보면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고 짐승에게 경배한다, 그렇게 돼 있죠. 그 다음에 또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을 하는 입을 받고 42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 짐승이 일곱 머리 열 뿔의 짐승입니다. 그럼 보죠. 일곱 머리 열 뿔 짐승은 특징이 딱 두 개가 있습니다. 큰 말과 참담된 말을 하는 입을 가지고 있어요. 큰 말, 참람된 말. 그 다음에 42달 일할 권세를 받습니다. 여러분, 42달이면 얼마죠? 기간이? 42달이면 3년 6개월이에요. 그죠? 재밌죠? 그러면 계시록의 13장에서 말하는 이 일곱 머리 열 뿔의 역사는요, 다니엘서의 또 다른 뿔의 역사와 동일해요. 그죠?
이해되십니까? 또 다른 뿔의 역사가. 그럼 그 또 다른 뿔의 역사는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언제 일어났죠? 또 다른 뿔의 역사는 열 왕 중에 세 나라를 복종시키고 일어나거든요. 이 다니엘서 그 7장은요, 어떤 그 비유가 아니라 계시입니다. 딱 이 세상 역사에 일어날 들을 이야기, 왕들이 어떻게 일어나느냐. 그러면 우리가 그 인류 역사상에요, 열 왕이 나오고 세 왕이 복종하고 한 왕이 나타난 사건은 현재까지는 가장 비슷한 사건은 로마가 갈라지고 로마에서 갈라진 나라들 중에 세 나라를 복종시키고 나타난 교황권밖에 없어요. 교황이라는 왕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결국에 역사적으로 제가 볼 때는 거의 또 다른 뿔의 역사는 이 교황의 역사로 좀 귀결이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일단 그까지만 보고 나서, 자, 그 또 다른 뿔이 어떤 역사가 있느냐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, 3년 반 동안 성도가 붙임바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3년 반 동안 성도가 이 구절만 봐도 만약에 또 다른 뿔을, 지금 이 뿔 보면 열 뿔이 빠지고 나라가 나타났는데 이게 아직도 안 나타났다? 이래 볼 수는 없죠. 자, 그렇게 볼 수 있다고 막 억지로 우기면 할 수 없겠지만은, 자, 그렇게 요 정도는 마무리해 놓고요. 그럼 또 다른 뿔이 나타나는데 새 왕을 복종시키고 나타난다. 그리고 이 왕이 3년 반 동안 성도가 붙임바 된다. 이 구절 하나만 봐도 7년 중에 반 동안 붙임되는 3년 반 동안의 기간 동안 붙임바 되는 이 7년 환란의 기간은 이미 열 풀에서 나오는 작은 뿔의 시대부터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. 시작되었죠. 그 계시록 해설하는 사람들 보면 웃겨요. 또 다른 뿔, 이거는 뭐 세왕을 복종시킨 거는 그 교황의 세력이라고 얘기하고, 이 3년 반 동안은 아직도 7년 중에 3년 반이잖아요. 이게 7년 중에 3년 반은 아직도 안 왔다. 이게 나중에 3년 반이 온다. 자, 그렇게 봅시다. 예. 억지로 보면 그렇게도 해석을 할 수는 있겠네요. 예를 들어서 교황의 세력이 시작은 되었지만 3년 반 동안 성도가 붙임받 되는 거는 나중에 7년에 가서 3년 반 동안 성도가 뭐 한다? 이거 말이 안 되죠. 예. 요 한 구절만 우리가 봐도, 예, 이미 마지막 7년은 이미 시작되었다고 보는 겁니다. 자, 그럼 또 보겠습니다.
자, 다니엘서를 딱 보면 아주 재밌는 게 또 있어요. 다니엘서 9장 마지막 9장이 이제 마지막 한 이레, 마지막 7년에 관한 이야기죠. 7이레가 62이레, 그러면 69이레가 지나고 한 이레가 남죠. 그래서 한 이레, 마지막 한 이레에, 자, 62이레 후에, 그죠? 그러면 62이레 후니까 앞에 7, 62 더하면 69이레 지난 후에, 자, 나타나는 현상이 딱 여기 있습니다. 그죠? 자, 한 왕의 백성이 와서 한 왕의 백성이 오죠. 한 왕의 백성. 그죠? 두 번째는 핵심적인 게 뭐가 나타나면 그가 나타난 사건이 있어요. 27절에 보면 그가 장차 많은 사람으로 더불어, 그죠? 이 그가 하는 일이 뭐냐? 한 이레 동안 사람과 언약을 굳게 정하고, 한 이레 동안 7년 동안 사람들과 언약을 정하고, 이레의 절반 3년 반의 제사와 예물을 겸합니다. 딱 배신을 때리고 제사와 예물을 권하거든요. 그 다음에 잠포하여 미운 물건이 날개를 쓰는 그가 나타나서 일어나는 그에 의한 사건이 있고, 한 왕의 백성이 와서 성읍과 성소를 회피하는 사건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많은 사람들이 이 70 마지막 한 이레의 한 왕의 백성과 그를 동일하게 본단 말입니다. 문자적으로 26절과 27절에 이렇게 보면 그가 이래 놓으니까 앞에 그를 받은 대명사로 보지만은 실질적으로 이 다니엘서 26강 마지막 한 이레를 쫙 이렇게 계시를 펼쳐서 보게 되면 아주 붙어 보이지만 수천 년이 떨어진 사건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하는 역사나 실질상으로는 한 왕의 백성의 역할이나 뒤에 그가 역할이나 전부 다 성도를 핍박하는 그 속성에 의해서는 같지만은 묘사할 때 다르게 묘사되고 있습니다. 한 왕의 백성, 그죠? 그러면 만약에 이 한 왕의 백성이, 예? 한 왕의 백성이 그하고 똑같아, 그죠? 그러면 보세요. 그가 하는 일이, 자, 계시록 13 이거 보면, 자, 계시록 잠시 봅시다. 계시록 13장에 일곱 머리 열 뿔이 있죠. 일곱 머리 열 뿔이 이 짐승이 하는 일이 핵심이 뭐냐? 계시록 13장 5절 보면 짐승이 큰 말과 참담된 말을 하는 입을 받고 42달 일할 권세를 받았어요. 특징 딱 두 개가 뭐냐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과 42달, 즉 3년 6개월 일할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러면 이게 누구의 역사죠? 아까 중에 쭉 올라가 보면 다니엘서 7장에 작은 뿔, 또 다른 뿔, 그죠? 또 다른 뿔이 보시면 3년 6개월과 성도들이 붙임바 되죠. 역사하는 게 똑같죠. 그 다음에 이 또 다른 뿔의 특징이 뭡니까? 20절에 다니엘서 7장 20절에 보면 큰 말하는 입, 큰 말하는 입하고 3년 6개월 동안이에요. 3년 반 동안. 그러면 자, 다니엘서 7장에 또 다른 뿔, 이 꼴은 뭐죠? 하는 일이 똑같아요. 큰 말과 참난된 말을 하는 입을 받죠. 똑같습니다. 자, 큰 말하는 입이 있죠. 그 다음에 3년 반 동안 여기는 이제 42달로 표현되어 있지만은 똑같이 3년 반이죠. 그러면 계시록 13장에 일곱 머리 열 뿔이 하는 것과 또 다른 뿔의 역사가 똑같아요. 아시겠습니까? 또 다른 뿔. 그럼 이 또 다른 뿔은 세 왕을 복종시킨다고 돼 있잖아요. 그죠? 열 왕이 나오는데 거기서 세 왕을 복종시키고 나타난 한 왕이에요. 또 다른 뿔. 그러면 이 또 다른 뿔하고 계시록에 쭉 짐승 있죠. 예? 일곱 머리 열 뿔 가진 짐승 똑같아요. 그러면 이 역사가 동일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또한 그죠? 다니엘서 9장에 보면 그가 장차 많은 사람으로, 그죠? 이 그의 역사가 또 일의 절반에, 그러니까 3년 6개월 만에 제사 예물을 금지하는 사건이 터지죠. 그래서 맥락으로 딱 보면 다니엘서 9장에 그의 역사와 또 계시록 14장의 일곱 머리 열 뿔의 역사와 그 다음에 다니엘서 7장의 또 다른 뿔의 역사가 거의 동일합니다. 똑같다. 뭐 이거는 이거다, 이거는 이거다 이렇게 공식으로 말을 할 수 없지만은 이게 이퀄 놓은 거는 조금 단순화시켜서 제가 표현한 거지만은 우리가 느낌으로 아 이게 어떤 일을 하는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는데 그 특징이 뭐냐면 큰 말과 참난된 말을 하는 입이 있고 3년 반을 성도가 붙임이 된다. 그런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딱 대충 그 역사를 보고 나면요. 만약에 아까 전에 그 마지막 한 이레에 여기 나왔던 27절에 그하고 26절에 한 왕의 백성하고 동일하다. 그러면 어떤 생각이, 어떤 결론이 나면 한 왕의 백성이, 이 한 왕의 백성이 그와 동일하고, 그러면 또 다른 뿔의 역사, 계시록의 짐승, 일곱 머리 열 뿔 가진 짐승의 역사와 동일하고 또 다른 뿔의 역사와 동일하다는 결론이 나온 겁니다. 그러면 자, 이렇게 딱 만약에 그와 그 백성이 같다고 말을 해버리면요, 어떤 문제가 생기냐. 한 왕은 누구냐 이게요. 한 왕. 한 왕의 백성이잖아요. 한 왕의 백성하고 짐승하고 같으니까. 그러면 이 무시무시하게 묘사된 용에게서 권세를, 용은 무조건 사탄이죠. 옛뱀, 용, 사탄에게 권세를 받아 이 죽었다가 상처가 낫게 되어가지고 엄청난 역사를 행하고 성도가 3년 반 동안 붙임이 되는 일곱 머리 열 뿔, 이 일곱 머리 열 뿔이 한 왕의 백성, 한 왕의 백성과 같단 말이에요. 백성. 한 왕과 같은 것도 아니고 한 왕의 백성과 같아요. 아시겠습니까? 그러면 그런 무시무시한 한 왕은 누구냐? 한 왕을 보낼 수 있는 것은 결국에는 용밖에 없죠. 용. 용에게 짐승을 받아 한 왕이 용이 돼버리니까. 일곱 머리 열 뿔이 되니까. 그럼 일곱 머리 열 뿔 보내 권세를 주는 거는 용 아닙니까? 그럼 한 왕은 용이면 이게 62이레 중에 끄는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온데, 아니 사탄의 역사가 장차 한 왕의 백성, 이게 사탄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. 용으로 한 왕을 볼 수는 너무 해석에 무리가 따르죠, 여러분. 그죠? 네? 그러니까 일곱 머리 열 뿔 짐승이 용의 백성이라는 소리거든요. 일곱 머리 열 뿔 짐승이 용의 백성이라고 표현되지 않죠. 성경은 이거는 너무 비약이 하지 않으면 해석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와 한 왕의 백성을 동일하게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. 다른 구절들하고 비교해보면. 그러면 다니엘서 9장 마지막 한 이레, 그죠? 62이레 후에 마지막 한 이레에 한 왕의 백성이 나타나고 그가 나타나는데 이 둘은 다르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그는 우리가 계시록을 보고 그 앞에 구절들을 다 봐서 이 그는 다니엘서 7장에 있는 또 다른 뿔의 역사고 또 다른 뿔이고 또 일곱 머리 열 뿔의 역사로 보면 되는데, 그러면 한 왕의 백성은 누구냐 이게요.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모든 신학자가 거의 이 한 왕의 백성을 누구로 보느냐 하면 로마 시대 AD 70년에 로마 황제가 파견한 디도 장군을 말하는 거예요. 한 왕은 로마 황제고 디도 장군, 백성은 그 디도 장군을 말하고 그 AD 70년에 이스라엘 멸망에 관한 얘기가 다니엘서 9장에 나타난 한 왕의 백성의 사건이고요. 성소 훼파 사건이고, 그 다음에 그 뒤에 그가 나타나는 사건은 좀 더 그 맥락은 같이 하지만은 성도를 핍박하고 제사와 예물을 금지하는 그런 맥락은 한 왕의 백성과 일치하지만은 그가 나타난 사건은 또 다른 역사로 보여지는 겁니다. 봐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자, 이게 한 왕의 백성이 나타난 사건은 AD 70년 사건이죠. 그죠? 그러면 자, 일곱 마지막 이레는 한 왕의 백성의 사건이 들어가 있으니까 AD 70년이 포함된단 말입니다. 그러면 이미 디도 장군에 의한 예루살렘 멸망이 AD 70년에 딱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마지막 한 이레, 70이레 중에 마지막 한 이레는 이미 시작이 된 거라고 보는 겁니다. 그렇게 해야 타당한 해석이 되겠죠. 그죠? 그리고 그 뒤에 3년 반의 역사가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그 신학자들 해석은 또 이 장차 한왕의 백성하고 그를 또 동일시해요. 그러면 또 뭐가 문제가 되면 계시록 13장에서 이 부분이 해석이 안 돼요. 예. 그 다음에 또 다니엘서 7장에 세 왕을 죽이고 일어나는 한 왕이거든요. 이 그 또 다른 뿔, 이 꼬르, 또 다른 뿔은 아까 말한 그죠. 그러면 이 그가 AD 70년에 그 사건이면, 예? 될 수가 없죠. 아까 왜 한 왕의 백성이라 했는데 이거는 열 왕이니까 또 다른 뿔은 왕이잖아요. 나타난 한 왕이 새 뿔을 새 왕을 제거하고 나타난 한 왕이거든. 그러니까 이 한 왕의 백성하고 그는 같아질 수가 없어요. 아시겠습니까? 그래서 그를 여기서 그를 로마 디도 장군으로 해석할 수도 없고 한 왕의 백성을 디도 장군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. 또 한 왕의 백성을 일곱 머리 열 뿔로도 해석할 수가 없는 거예요. 둘 다 안 돼. 그러므로 다니엘서 9장의 한 왕의 백성과 그는 다른 인격이 다른. 자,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.
마지막 70일의 마지막 한 이레는, 예? 마지막 한 이레 신약교회 시대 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. 예? 그러면 여러분들 잘 이해되시리라고 봅니다. 이게 나중에 제가 다음번에 이걸 누가복음하고 마태복음 보면 헷갈리게 돼 있어요. 근데 누가복음을 보면 정확하게 누가가 의사잖아요. 누가가 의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예수님의 들은 복음을 성령의 감동으로 딱 그 종말 강화를 정확하게 누가가 써놨어요. 그걸 딱 보면 여러분이 아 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참 이런 것들을 다 알지 못하면요, 제가 터무니없이 뭐 말세 7년 이런 거, 뭐 7년 대환란 이런 거는 없다 하는 게 앞으로 다가올 7년 대환란이 없다는 이런 근거가 다 있는 겁니다. 그게 아니고 마지막에 한 말세 있고 그때 휴거되고 하려면 이런 모든 말씀을 뭉개야 돼요. 제가 주장하는 바가 틀렸다고 주장할 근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. 이거는요, 나중에 누가복음 딱 보면 뭐 더 명확해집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드리지만은, 한 때와 두 때와 반때, 3년 반은, 3년 반이 성도가 붙임이 되는 거는요, 계시록 13장에 일곱 머리 열뿔에 의해서 3년 반이 붙여지고, 다니엘서 7장에서는 또 다른 뿔, 그건 누구냐? 열 뿔을 뽑고 나온 또 다른 뿔의 역사에 의해서 3년 반이 붙여지고, 그 다음에 70일의 예언에서는 그의 역사, 예? 그라고 표현된 그가 3년 반 동안을 성도를 붙여가는 거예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결론적으로 마지막 한 이레는 전체 신약시대 AD 그 70년 이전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성기하시고부터 쭉 신약시대 전체를 봐야 되고, 그래서 7년 대환란은 신약시대 전체를 묘사하고 있는 그 눈을 딱 가져야지, 그 다음부터는 쭉 계시록이 정확하게 여러분, 이 기독교가 어떻게 타락의 길을 걸어왔다는 게 눈에 쭉 보이는 겁니다. 여러분, 기독교가 여러분 보시기에는 살아있는 복음으로 있었다고 봅니까? 카톨릭이요, 기독교를 암흑세계에서 지배한 게 1000년이 넘습니다. 기독교라는 이름으로요, 살인을 저지르고, 마녀사냥을 하고, 이루 말할 수 없는 천국 가는 표도 팔아먹고, 교황이 지가 하나님이라는 그런 어두운, 예? 그런 게 바로요, 성도가 붙임이 되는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. 제사와 때와 제사와 이런 게 다 그냥 복음이 변개된 시대를 말하는 거죠. 이미 신약 시대는요, 충분히 예물과 제사가 금지된 시대입니다. 그 복음이 어디에 있었습니까? 카톨릭 천몇 년 동안에. 그걸 보는 눈이 있어야지. 3년 반이 눈에도 들어오고요. 마지막 7년이 눈에도 들어오고, 신약 교회 시대를 7년으로 딱 봐야 계시록이 쫙 해석이 됩니다. 저는 뭐 천천히 다음에 계시록을 해가면서 여러분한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내용은 저희 목사님 한 두세 번 걸쳐 최근에 설교한 내용 중에 좀 요약해서 제가 그림으로 약간 이해하기 좋게 해놓은 거니까 여러분 성경 이해하시는데 도움 되시고, 또 그 뭐 7년 대환란이니 휴거니 이런 말들이 얼마나 신학적으로도 엉터리 없는 해석인가를 좀 여러분이 성경 공부 좀 하시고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올려놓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